네, 안녕하세요. 정인수입니다. 아이서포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영양과 눈 기능 개선의 최강자입니다. 여러분, 눈의 구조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세요? 네, 우리 한번 볼까요? 네, 우리 눈에는 각막이 있고요. 네, 결막이 있고 그 안쪽에 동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절하는 홍채가 있고요. 네, 이것이 투과되는 수정체가 있고 안쪽에 가장 큰 유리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망막이 존재하고요. 네, 그 뒤에 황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시신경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오메가쓰리가 어디에 좋으냐? 각막에 좋습니다. 안토시아닌 들어보셨죠? 망막 건강에 좋습니다. 루테인, 지아잔틴 황반에 좋고요. 네, 우리 시신경 비타민 A가 좋습니다. 아이서포트는 그 중에 황반 영양에 도움을 주는 최강자입니다. 황반의 구성을 보면 황반의 중심부에는 지아잔틴 성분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고요. 황반의 주변부에는 루테인 성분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습니다. 우리, 우리 자외선이 이렇게 쬐게 되면 자외선 B는 우리 각막에서 맞이하게 되고 자외선 A는 네, 각막을 지나 수정체를 지나 황반까지 가게 됩니다. 네, 자외선 A가 되게 무서운 건데요. 황반을 변성시키는 황반 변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광각막염이나 백내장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네, 빛에 의한 산화적 스트레스로 손상받기 쉬운 우리 수정체 부위에 산화된 단백질들이 침착되면, 즉 이렇게 끼게 되면 백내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요즘 정말들 많이 수술하시죠. 네, 황반부의 구성 성분인 루테인과 지아잔틴은요, 이 수정체도 존재하고요, 빛으로부터 수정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루테인과 지아잔틴의 효능 효과를 보면 루테인과 지아잔틴의 섭취량이 많을수록 백내장 발생 위험률을 네, 많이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황반 변성의 환자나 네, 이런 분들이 루테인이나 지아잔틴을 섭취하셨을 때 황반 변성을 예, 악화시킬 확률을 예, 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황반 변성이나 백내장 예방이나 어떤 지연에 기여하는 중요한 성분이 바로 루테인과 지아잔틴입니다. 네, 실제, 어, 매나테크 아이서포트는요, 황반 전체에 고루 퍼져 있는 이 루테인이 네, 이십 밀리그램 이상 함유가 되어 있고요. 네, 황반 중심부에 집중이 되어 있는 지아잔틴 성분이 네, 약 사 그램 가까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부원료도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네, 비타민 A, 네, 블루베리 농축 분말, 헤마토코쿠스, 결명자 추출 분말, 그다음 빌베리 추출 분말, 그리고 토마토 추출 분말이 들어있어서 네, 우리 기본적으로 눈에 좋은 어떤 성분들로 많이 우리가 별도로 네, 사 먹기도 하는 성분들이죠. 그리고 메나폴, 아라비노갈락탄, 트라가칸스검 등 네, 부원료로 매나테크의 독자 개발한 메나폴 알로에베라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섭취가 간편할 수 있도록 레몬향을 담은 캡슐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안구 건조증 있으신 분들 계십니까? 네. 안구 건조증을 공부해 보니까요. 네. 우리 안구의 표면을 예, 확대한 지금 모양입니다. 네. 중간에 이렇게 낚시바늘 찌같이 모양 생긴 것이 있죠. glycocalyx라고 써 있는데요. 네. 이 세포 촉수, 네. 이 glyco 영양소에 네. 이 어떤 촉수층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mucosa라고 하는 네, 이 점액물질이 이 glyco 촉수층에 달라붙어서 껌뻑껌뻑 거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미끄덩하는 윤활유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눈을 껌뻑껌뻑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안구에 네, 이 glycocalyx 세포 촉수층이 너무 미세하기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요. 이 촉수층이 손상이 되거나 어, 너무 수가 적어버리면 mucosa라고 하는 점액물질이 나온다 하더라도 금방 증발돼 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안구 건조증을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한 가지입니다. 네. 아이서포트가 안구 건조증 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안구 건조증이 있는 분들께서 아이서포트를 함께 드신다면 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고요. 네. 어, 캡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먹기도 너무 좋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서포트를 씹어서 먹습니다. 네, 입에 물고 있으면 체온에 의해서 금방 녹거든요. 말랑말랑 연해졌을 때 씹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네, 이 구강점막에서 네, 좀 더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겠죠? 네, 그래서 물로 삼키는 것도 좋지만 씹어 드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네, 맛이 괜찮습니다. 네, 믿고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업무상 또 업무가 아니어도 좀 스마트폰 얼마나 많이 봅니까? 네, 우리 블루라이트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고요. 또 독서나 업무량이 많아서 네, 눈이 정말 피곤합니다. 그리고 노화가 돼서 요즘 눈이 너무 뿌옇다라는 분들 많이 계시죠? 네, 그리고 잦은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네, 자외선 때문에 눈 건강 정말 많이 우리가 어, 데미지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쁜 건강, 어, 바쁜 일상으로 눈 건강 별도로 챙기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네, 생활 속에서 아이서포트를 가지고 눈 건강 챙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